안녕하세요, 임용한입니다. 그동안 저희 연구소에서 제가 손자병법 강의를 해왔었는데요. 음, 좀 실용적이고 좀 세상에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걸 요구하는 분도 많으시더라고요. 이번 학기에는 전쟁사로 보는 리더십, 전쟁사에 나오는 여러 가지 뭐 명장들이나 전투 사례를 통해서 어, 전략을 짜고 국가를 이끌어가는 그런 전략적 리더십에서 정말 병사들하고 스킨십을 하면서 이러한, 이러한 상황에서 어떻게 이끌어가고 해결하냐, 중대장 리더십까지. 제목을 좀 멋있게 카이사르부터 중대장까지 뭐 이렇게 볼까? 알렉산더부터 중대장까지, 하여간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다양한 리더십을 살펴보도록 하는 테마 강좌를 진행합니다. 사월 삼십일 토요일 일곱 시에 시작하는데요. 이십구일 날 강좌는 우리 오픈 강좌로 시작해서 일회성 강좌고, 사월 삼십일부터는 격주로 해서 유월 달까지 전쟁사로 보는 리더십 강좌를 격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저만 참석하는 게 아니고, 음, 중간에 이제 노희경 교수, 김인호 교수, 조영승 박사님도 나와서 특강도 구성을 하고, 어, 이것이 끝나면 또 그 다음에 뭐 국왕의 리더십이라든가 또 다양한 주제의 리더십을 주제로 하는 테마 강좌를 앞으로 학기 단위로 다양하게 펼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